오늘의 영상은 유월 이십팔일 녹화 영상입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뿅.
정면 클리어요.
롱폭 하나 더.
아, 가론사의 삐 비 삼십.
아, 씨.
누가 피삼십이야?
아, 왼벽, 왼벽.
누가 피삼십이?
호영이, 호영이.
왼벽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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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점, 동점. 야, 나 이거 쇼스나, 나 A 혼자 볼게. 그냥 가봐. 그냥 가봐, 그냥 B 가봐.
이 층들, 이 층들. 아, 딸이 봐. 이 층들 앞에 질렀어. 이미 질렀어. 이미 질렀어.
와리 하나 더.
와리, 와리.
아, 포, 아, 포핑 났다.
와리, 와리에 삐꾸.
아, 까비.
아니, 이거 스핀, 잠깐, 점, 점,
아니, 형,
아, 내가, 야, 야, 내가.
나, 점, 나, 나,
아, 죽었다.
어, 형 이 층
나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우리 스나 죽었어.
볼래? 내가 바닥 볼게. 형.
나 죽었어. 미안해. 야, 폭 두 개는 뺐어?
형아니야, 내가 바닥 볼, 내가 바닥을 볼게, 형.
어.
어, 나이스. 패스 없어요?
롱 롱폭 하나 깎아?
와, 씨발, 야, 구바 너 존나 잘한다.
그냥 그 모드다. 미키 형 알지?
아니, 이 새끼.
그 모드 알지? 기억나 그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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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미친 새끼 하나 있음.
미키 형 그 모드 알지?
나 이 새끼 거 찍을게.
기억. 기억이다. 기억했지 기억?
콜콜콜콜콜콜 삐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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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들 삐꾸들.
삐꼬, 삐꼬, 삐꼬 한 대.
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.
삐꾸, 잡아봐.
삐꼬도 인코스, 인코스, 인코스 반피에 삐꼬 반피.
죽었다. 아, 씨발!
코스, 코스.
인코스 반피에 삐꼬 반피.
일 점 오, 일 점 오, 일 점 오, 일 점 일 점 오 다운해.
삐
얘 삐꼬였어, 아까.
뭐야?
나
어 이상. 우리 진짜 반이 있으면 반이가 달돌이 하는데 발대 발돌이 하려는 애들이 없어.
아, 비스나 걸렸어. 조심해봐.
야, 쇼 일, 이, 삼 조심. 진짜 일, 이, 삼 조심 이거. 스나체.
이거 대한이 형 롱폭 한번 대기해 주실래요? 까달라 할 때 까줘요.
롱포, 롱포.
아씨. 아.
지금 까줘요. 지금 까줘요. 지금 까줘요.
폭 맞았어.
나 앵글이야. 야,
삐
롱폭 깠어?
혼자다.
갈게. 나 빼 갈게. 빼 어디 볼래?
왼벽, 왼벽, 왼벽 있다. 왼벽 있다.
이 층 일레, 이 층 일레. 이 층 하나 더, 이 층 하나 더.
쳤다, 쳤다.
나이스.
예, 바닥 조심.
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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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필 필 필 필 필 필 필 필.
아,
좋아요. 이거 그냥 기역자 지를래? 핑형?
어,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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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그리고 내가 기역자 봐줄게. 그리고 관계 한 명 와주고 오빠 너 거기 대기해봐.
바닥 봐주셔야 돼요, 대현님.
이거 그냥 기역자가 주인공이다. 너 폭 나왔어, 고바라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나가줘.
홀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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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대.
네, 좋았어.
격자 격자 격자.
없어, 격자 없어, 형. 달폭 나갔다.
내가 홀 봐줄게.
발방 발방 있어 발방 있어 발방 있어.
달방 위에 있다, 달방 위에. 나 빠, 형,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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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빼, 빼, 형.
이거 이럴 때 그냥
그냥. 나도 뺄게.
같아.
B 들어온 거 몰라.
빼고 있다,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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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B, B, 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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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일개, 일개래, 일개래.
수피야 낚시할래 A 그냥 형?
이게 안 돼, 이게 안 돼.
알겠다.
나이스.
이거, 이거 내가 그냥 에이스 하나 볼게, 이거.
야, 그러면 A 쪽 있어.
이거 이럴 때 성민이
내 일기 낚시 할까 그냥?
김준성 피한 자리, 김준성 피한 자리, 김준성 피한 자리, 김준성 피한 자리.
격자.
잡았어.
경찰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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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굿.
일단 내 오더만 따라봐. 이거 그냥, 그냥 천천히 하자. 이거 그냥 와리 세쌍둥이 한번 봐볼래? 이거 스핀 형이랑 대한 형 세쌍둥이 보고 고바라 너 일문폭 대기 해라. 그냥 가봐.
성민이 바로 안 열고 점프 한번 한다.
어, 그러니까 그냥 가봐, 가봐, 가봐.
어, 왼쪽에 점프 한번 한다.
아, 가는 중, 가는 중. 이거 형, 예, 걸리면 말해줘. 나 바로 삐고 밀게 그냥. 바로 밀 거야.
이거 만약에 A 뛰면은, A 뛰면은, 음, 이거 A 뛰면은 일문폭 대기가 그냥 머리폭 까고 내가
음.
달방 체크.
B로 갈게. 그리고
체크.
삐꾸.
삐고 나 폭 갔어. 나 A 간다 그냥. 맞은 거 없고.
아니야, 아니야. 세, 세쌍둥이 아니야, 우리 지금?
걸렸어, 걸렸다고, 걸렸다고, 걸렸다고,
아, 걸렸어, 걸렸어.
걸렸어, 걸렸어.
걸렸다고,
오케이,
야, 주, 야
걸렸다고.
오케이. 그럼 그냥 잠깐, 잠깐, 홀포 해봐, 홀포 해봐.
준성이 한 대.
쇼 보고 있어, 쇼 보고 있어.
우리 다 갔어?
아니야, 쭉 보지 마봐. 그냥 이거 고바랑
음.
아니 이거 이 층 박았냐고 방금.
아니야, 못 박았어.
아니야, 못 박았어, 못 박았어.
못 박았. 이 층 하나, 이, 이 층 하나.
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.
박스에 없어.
한거리폭. 지른다,
어, 이거 그냥
한거리포.
이 층 지른다.
A 뛰면 내가
앞창 질렀다.
이 층 지른다, 이 층 지른다.
된다?
빠졌어, 빠졌어.
아, 뺀다, 씨발.
앞창 빠졌어. 눈아래.
슈답! 아니, 야! 뛰는 거 말해줘야지, 미키야!
빠졌다.
말 안 해줘?
눈아래 일기.
나 말을
왜 또 나 혼자야?
그러니까 우리 지금 말이 너무 많아. 일단 여기 중요 역할 오더는 내가 할게. 다 조용히 있어. 오케이?
아니 블루 때 오더하지 말아줘.
오더는 내가 할게.
아니 블루 때 오더하지 말고.
아니 근데 새쌍둥이인데 왜 씨발 아무것도 아무도 못 때렸어?
야 막아. 때렸다고 준성이 나.
피 몇이었는데 준성이?
한 대 막았다고 했잖아 체크할 때.
형만 박았지? 아니 왜 다 반응들이 느려? 이거 다 형처럼 반응 속도로 한 대 한 대씩만 박았으면 죽었지 세 발.
우리 팀, 우리 팀도 나이 생각해줘요.
나 수빈이 형이 나보다 나이 더 많아.
삐꼬 필, 삐꼬 필.
<laughs> 우리 팀,
아! 어.
돼.
삐꼬 필. 호행이 피십삼.
이렇게 봐줄래? 전화 탈게.
우리 팀들 나이 생각해줘.
이거 고발아 너 그냥 삼 밀리미터 점프 봐라.
매너박이 낫지 않을까, 형 차라리?
아니야 그냥 삼 밀리미터 점프 봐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쇼스나 볼게. 이거 B 둘 해줘야 돼.
나 전화 낙하했다. 삐커퍼 안 맞았어. 박스 이클, 박스 이클.
이거 대한 형님 그 이 층 대놓고 봐줄 수 있어요?
천천히 했다가.
삼거리로?
나 제패 자리.
B 아닌가?
오케이 그렇게 봐줘.
아, 씨다.
나, 나 일문에서 B급 폭대기 할게요. 이거 A 뛰면은
아, 너가 개끝스나 봐. 나 B폭 하나 깎게.
얘 원가스나, 원가스나, 원가스나.
정면 클리어.
원가스 필, 원가스 딸.
정면
아, 저.
폭 안 맞았다.
다운, 정면 다운, 정면 다운.
가라포, 기다려봐. 삐 박스에 하나, 박스에, 박스에, 박스에.
삐삐삐삐삐삐삐삐삐
정면 필! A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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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.
B 아직 안 들어왔어.
이십이, 이십이, 이십이. 어디 간지 몰라.
어디야? 지금 뛰었어?
몰라, 몰라. 슛 뛰었으면 이미 뛰어서 패스까지 했어.
패스했어?
피 이십이야, 피 이십이.
하나 빼고, 그, 박스였어요.
패스했으면 했어. 패스했으면 했어. 이거 일 문이 몰라요. 대한이 일 문이 몰라. 아, 설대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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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박스 다운, 예, 빼고, 예, 빼고.
일 분 없어요. B입구요. B입구.
야, 홀 조심해.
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.
A 볼까요 형님? 어떻게 할까요? A 볼까요 말까요?
안
삐꾸
아, 봐, 봐.
들어왔어. B 들어왔다.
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
B
이게 떴다.
돌았다.
들어왔다.
형님 버텨줘야 돼요.
폭 있다. 폭 있다.
저 폭 있어요.
어, 인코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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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폭 있어요.
어.
나이스 인코스.
야, 인코스, 인코스, 인코스.
어, 인코스 중통아.
이기동. 어이, 어이.
아 형 좀 버텨주시.
나 헤드 맞았어.
어, 근데 미, 어, 개뽀에 맞았어, 근데.
미안. 아, 그래도 근데 비키야.
아 근데 형님 그
이거 이 잡아줄만 했잖아, 근데.
아니 근데
아, 이거 쉬운 거였잖아.
저 그 가기 전에 버텨달라고 미리 말을 했는데 형님 그냥
아, 나 헤드 맞았다니까, 근데.
아 알겠어요. 일단 이거는 덕수 형 잘못이에요. 일단 하나 잡았어요.
나이스.
오케이.
그 덕수 형 그 B 좀 좀 안전하게 형 그냥 이 층 봐.
안전하게 할게, 삐.
이 씨발 또 안전하게가 지금 몇 번째임?
정형 오경인 거 몰라?
삐꼬.
나 오픈, 나 오픈, 오픈, 오픈.
정면사 정면사.
나 필이야, 나 필이야.
삐꼬 피사십. 아, 쟤 뭐 하나 샀냐? 피사십.
존나 잘 쏘네.
삐꺼 잡박대.
이거 씨.
둘둘둘둘둘둘. 둘 다 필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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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둘 다 필.
준성이랑 삐꾸세, 삐꾸세, 바닥세, 바닥세, 바닥세.
들어왔어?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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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들어온 거 필, 들어온 거 필. 이상 스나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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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까지.
일기포 까줘야 되는데.
나 필요 없다.
일번포 일번포.
폭 없어 형. 폭 없다고.
화났다.
아, 둘 다
오, 나이스.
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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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필이야. 둘 다 필이야.
둘라필, 둘라필.
호영이 필이야.
호영이 피 사십이야.
전남민.
존나 아래.
오, 나이스. 대현이 나이스 형.
야, 준성이 뺐나 보다 칼 들고.
안 보이는데요?
어, 칼.
에이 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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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 있었어.
아니,
인정.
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뭐?
슛업폭.
씨발. 알겠어?
알았어.
아니 근데 덕수야.
그, 그냥 브리핑만 해줘. 그러니까, 형은
예, 형.
아니 원장
상대
슛업.
죽었잖아.
위치가 정면 먹혀있어, 씨발.
패스 패스. 아니 개새끼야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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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삐까, 삐까, 삐까.
슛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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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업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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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삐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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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꺼.
삐꾸 피 일, 피 일, 삐꾸 피 일.
없어요, 없어요.
어딘
쇼딘
몰라,
에이둘 라스트 에이둘 라스트 에이둘.
나갔다.
이치 몰라, 이치 몰라, 이치 몰라, 이치 몰라.
닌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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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몰라, 아 뭐야.
니은자에 A 안 보. 어, 뭐야.
일 대 일 서로 일 대 서로 일 대 서로 일 대.
스나 폭 있는데? 폭 조심. 어 머리 폭.
건너뛰.
중동이 중동이랑 어, 중 쇼노띠.
쇼녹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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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녹디 하나, 쇼녹디 하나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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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거 아니야 이거?
머리 머리 스나.
머리 스나 필.
쇼녹디에 머리, 쇼녹디에 머리 스나 필.
둘 다 필. 에이둘이야. 머리 폭.
폭.
설대포.
어.
아 앞으로 피팔.
쇼노띠 쇼노띠 그대 쇼노띠 그대로 쇼노띠 중통다시 중통다시 중통다시.
아, 슈팅이. 슈팅 그거랑 머리끼.
둘라필, 둘라필, 둘다필.
얘 필 일 대일 알아서 해, 이제 알아서 해.
나이스 피팔.
이제 알아서 해.
이거 하나만 해주라.
알아서 해.
아, 씨발 아다리야.
<laughs> 뭐야 이런 필폭 가는데 갑자기 혼자?
아, 난간포 안, 까, 안 맞네.
홀대가 쓰나 홀대가 쓰나.
형 낭나포 왜 혼자 마음대로 까? 아니 씨발, 아니 형 낭나포 깔 거면 말을 하고 까지. 아니 형이 낭나포 까니까 정면을 삐스나 낭나폭인 줄 알고 먹잖아.
이거 머리 하나 오겠다.
형,
패스폭 하나 깔게요 그냥.
아니 형이 말했으면 내가 일부러 정면 나오는 거를 백샷 하는 거를 노렸지.
삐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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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꺼.
아 씨발.
존나 하래.
전남민 한 대.
존나 했다.
이거 없어, 없어.
쇼딘타.
머리 안 맞았다.
야 아까 기억자 스나였어.
달방스나. 달방스나야. 아.
안개 안 올랐어.
정면 클리어.
어디 어, 어, 연비야, 연비야.
피 정확힐 피 정확힐 피 정확힐.
피 이십에서 격장한다, 격장한다, 격장한다.
기억자 기억 기억자 대각도.
아, 부킹, 부킹, 부킹.
삼십인가 이십인가. 어.
그 그 대한이 형 그 전진자리 쪽 있어요. 그 기억자 전 오케이 거기.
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 파이팅. 바로 보자.
파이팅.
삼서 솔직히 해볼만함.
아, 나 형이 이길게.
오케이 형 어택 어디 가고 싶어? 형 하고 싶은데 한번 말하면 내가 다 들어줄게.
바닥 갈게.
바닥 오케이.
응.
A 어떻게 해줄까?
<laughs> 하는 대로 해야지.
에이 스나 싸움 해줘.
음.
어.
아, 짜증나.
하는 대로 해야지.
형, 가, 야, 형 혼자 한번
어, 뜨거워.
어 해야지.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.
열어볼까? 잠깐만.
이거, 이거 삼 밀리미터 같아. 근데 이러면 성민이, 야, 나 혼자 열게, 이거. 이거 나 혼자 열면은,
반개짜.
왼쪽, 왼쪽, 왼쪽.
나이스.
왼쪽, 왼쪽, 왼쪽.
반개짜 필! 하나 필! 하나 필!
네.
다다다다다다.
쇼, 쇼, 쇼도바까지.
초도바에!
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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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기.
야, 에이, 야, 피스 나간다, 피스 나간다.
쇼딘 쇼딘.
응. 예.
천천히 해봐. 나 피리 나 잡았거든 일단.
아, 씨발.
어, 컨사이였어, 컨사이. 외명한테 왼쪽이었어.
나 폭은 있어. 덕수 형이 이제 해줘야 돼.
너 그냥, 너 이 층 갈래, 그냥?
어떻게 해줘? 형이 말해봐.
바닥 라플 삼 개.
이제 가.
소리야.
일기 피당.
아, 천천히 할게 그러면. 천천히 할게 일단. 나 폭 간다 일단.
어, 나 안, 나 안 들어갈게, 그냥.
와, 어, 클 같은데 형?
나올 거야?
어, 왔다, 와야 돼, 와야 돼, 와야 돼. 일문벽 폭 까줘야 돼. 어, 나이스 폭.
됐다.
아,
진짜. 뭐, 아, 대한 형이?
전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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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난의
아, 가자, 가자.
낙하했어?
피포, 리베포. 아니, 모르겠어요.
하나, 둘, 고!
안, 안 했어요.
삼 일 같은데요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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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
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있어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왼쪽.
일 밀리미터
발발.
이거 못 가.
계속, 일 밀리미터 계속.
이거 투샷이야 형. 이거 투샷이야. 일 밀리미터 있어서 투샷이라 못 가.
일 밀리미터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기다려봐. <clears throat> 내가 덕선 살려. <clears throat>
삼 밀리미터 빠졌어.
투샷이라 못 가 이거.
오빵 나오는 거 조심.
어, 삼 밀리미터 빠, 빠졌다 뺐다.
없어.
와리클이야, 와리.
하나 뺐어. 내가
와리.
뭐야.
슛 한번 갈게, 고봐라.
일기, 일기로 빠졌나 본데?
무조건 투샷이야.
어.
전지.
이 층 가야 돼, 덕선아.
쳐다봐.
와리 없어 이제.
어.
이거 내가 A로 빠질까? 아니면 어떻게 할까?
형, 피, 피 몇이야? 아, 나 몇 봐야 되는데.
나 반피야.
전난, 아, 전난 하나 끝에 있네. 전난 피사시. 아, 피백이야, 피백이야.
아, 와리클레 진짜 아다리.
피...
일단 클리어.
전난.
전 개끝, 개끝까지.
일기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